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알트코인 차트 분석 시간인데요. 알트코인들 좋은 위치에 있는 것들 한번 둘러보면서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예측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흐름에서 지금 돌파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 한번 찾아보고요. 이런 흐름이 나오면 이렇게 흘러갈 수 있다, 이렇게 한번 보면서 분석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먼저 이런 거 보기 전에 먼저 비트코인 가격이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7,870만원, 80만원 부근대에서 지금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이 토요일 오전 8시 한 30분인데요. 지금 흐름에서 지금 7,800만원대 여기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에 있고 아직도 뭐 여전히 상승이다 이런 것들은 뭐 눌러줄 수는 있죠. 여기까지는 눌러줄 수는 있지만 여기 찍고 이렇게 갈 수 있는 패턴이 더 강한 패턴입니다. 그래서 물론 내려올 수도 있지만 지금 흐름은 대세 추세 상승의 흐름에서 여전히 벗어나지 않고 있고 계속적으로 이렇게 쭉쭉 올라가는 패턴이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이제 뭐 한 번쯤 이제 지금 여기서 이렇게 머무르다가 슈팅 시작하면 이렇게 1억까지 돌파를 쭉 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어 보여요. 그래서 제가 이제 비트코인 같은 거는 제가 1월 달부터 말씀드렸습니다. 1월 달에 요때 딱 말씀드렸어요. 첫 영상으로, 이 새해 첫 영상으로 가상화폐 얼마까지 갈까 이렇게 해서 비트코인 설명드리고 그때 말씀드렸었는데요. 지금 이제 이렇게 올라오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결국 1억까지 가려고 하는 움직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바로 가지는 않고 좀 흔들 수도 있고 뭐 내려왔다가 다시 눌러줬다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그런 흐름인데요. 지금 흐름 자체는 계속적으로 이제 돌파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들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 말씀드렸던 거 간단히 둘러보고 그렇게 가도록 할게요. 어제 이제 말씀드렸던 게 폴카닷이었죠. 폴카닷이 제가 이제 요런 자리 지켜주는 움직임이 나오면 여기 부근에서 이제 진입자리 잡아보고 한 52,000원 요런 자리 21선 부근에 잡아보고 여기 뚫리면 손절 잡던지 아니면 밑에까지 여기 4만 이런 자리 한번 잡아보라 했는데 바로 지지 나오는 움직임 나오면서 오늘 한번 슈팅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흐름이 왜 중요한가, 여기를 이제 계속적으로 가격을 지켜주는 움직임이 나오면 이런 식으로 슈팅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탈하는 움직임이 나오면 뭐 밑에 라인까지 한번 내려올 수도 있고 여기서 또 지지를 다시 받으면 이렇게 눌러줬다가 이렇게 가는 패턴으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차트적인 분석은 뭐 확률입니다. 어차피 진입을 하고 자기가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하는 거지 100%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이런 분석들을 딱딱 해서 이런 흐름에 맞춰서 진입을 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하는 거지, 아 이게 무조건 가, 무조건 떨어져, 뭐 끝났어 이렇게 뭐 근거 없이 그렇게 대응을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안 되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지지가 나오는 움직임이 나오면 한 번쯤 이렇게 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뭐 어제도 말씀드렸던 앵커, 이것도 좀 움직임 나왔었죠. 앵커도 이제 여기서 이제 뭐 이런 자리 돌파를 하면 한번 위로 이렇게 갈 수 있다 했는데 단타 치기는 매우 좋은 이런 타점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돌파 나오는 것들은 짧게 뭐 짧게 짧게 이렇게 10% 이상으로 드실 수 있는 움직임 나올 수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돌파 타점에 있는 것들이 이제 노리시면은 이런 비트코인은 아니고 이제 알트코인들은 좀 움직임이 크기 때문에 거기서 본인의 기준에 맞게 그렇게 잘 챙기시면 되고요. 절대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고점에 이렇게 있는 것들 따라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같이 이제 시아코인 이런 것들 움직임이 좋게 나왔는데요. 어제도 여기 따라 들어가셨으면은 물렸다가 또 마음 고생하셨다가 또 이렇게 다시 한번 슈팅이 나와서 다행히 본전 줬지만 또 여기 또 물려 계신 개미들 또 계시죠. 또 그런 야수의 심장을 가지고 가자 외치시면서 그냥 무작정 그렇게 외치시는 분들, 절대 이렇게 고점에 올라가는 슈팅이 나오는 것들은 웬만하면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요. 눌러주는 움직임 나오거나 기준 요런 타점 여기 돌파하는 타이밍 요런 자리에서 노리시고 손절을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대응을 하셔야 되지, 그런 근거 없이 무조건 이렇게 간다는 패턴으로 노리시는 그런 것들은 욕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뭐 올라와 있는 것들 뭐 에브리피디아 이런 것들도 뭐 좋은 움직임에 있고요. 비트토렌토가 지금 좋게 올려주고 있는 패턴이라 보시면 돼요. 이런 것들 올려주고 눌러주고 지지받고 N자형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은 충분히 이렇게 한번 갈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좋은 흐름에 있는 거는 이런 것들 IOST 이런 것들 돌파 타점이죠. 돌파 타점 지금 보시면 뭐 여기서 이제 100원 부근에서 진입을 하시고 단기로 여기 흐름 보시면 뭐 나는 80원까지는 손절 라인 볼 거야. 뭐 80원, 100원, 90원, 80원 이렇게 3단계를 남으시고 1차, 2차 매수 노리고 여기 이탈 없이 80원만 이탈 없으면 슈팅 기다려보는 그런 식으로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무작정 그냥 진입 막 슈팅 나오려고 하는 거 진입하시는 게 아니라 그런 식의 전략적인 그런 작전을 가지고 진입을 하셔서 그렇게 본인만의 기준에 맞게 그렇게 수익을 챙기셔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자리가 좋은 것들이 좀 있는데 아이콘 이런 것들도 지금 움직임이 여기 딱 돌파하는 움직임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손절 라인은 뭐 3,000원대 정도 잡아가지고 대응을 하시던지, 아니면 조금 길게 보실 분들은 그 밑에까지 한 2,500원까지, 2,500원, 뭐 3,000원 이렇게 딱 두 라인으로 해서 요 부분에서 이탈만 없으면 이렇게 머무르다가 슈팅 한번 노려본다, 이런 식의 작전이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괜찮은 것들이 온톨로지, 이거는 어제 한번 갔었죠. 어제 말씀드리고 여기서 이제 움직임 나오다가 슈팅이 나온 패턴인데요. 이거는 뭐 여기로 안 떨어지면 또 괜찮은 거예요. 2,800원까지는 내려올 수 있는데 2,800 <laughs> 다시 요거 2,800원 다시 지지해주는 움직임 나오면은 또 갑니다. 이런 것들은 계속적으로 차곡차곡 올라가는, 이렇게 올라가는 움직임 나올 수 있으니까 2,800원을 뭐 이런 식의 이탈만 없으면 또 갈 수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여기 단기적인 이런 부분 돌파 나오는 움직임 나오는 것들로 단타를 노리시던지 짧은 스윙을 노리시던지 뭐 그런 타점을 잡으시면 수익을 잘 챙겨갈 수 있다. 그래서 뭐 괜찮은 위치에 있는 것들이 뭐 쭉 둘러봤는데요. 이런 것들 제로엑스도 보시면 지금 이제 2,500원 정도 자리만 이탈이 없이 지켜주는 움직임 나온다 하면 이것도 뭐 똑같이 버티다가 이렇게 툭 갈 수 있는 패턴입니다. 그리고 뭐 코스모스 이런 것들 다 비슷한 패턴에 있고, 이건 뚫어서 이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3만원, 여기 3만원 한 500원, 700원대, 800원대 이런 라인을 보시고 여기서 이제 머무르다가 이탈 없으면 21선 올라오고 지지받고 이렇게 슈팅 나오는 패턴, 뭐 이런 거는 이제 좀 눌려줄 때 들어가서 위로 나오는 것들 슈팅 먹는 패턴이고요. 크립토닷컴 체인 요것도 지금 딱 보시면 여기 계속적으로 지지를 해주고 있는 움직임이죠. 위쪽에서. 그럼 지지를 해주고 있으면 이제 눌러주는 움직임 나올 수는 있지만 뭐 21선 이런 자리 280원으로 손절 라인 잡고 대응하시면서 이탈이 없다 하면 땅 슈팅 노리는 그런 식의 흐름을 보시면 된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 뭐 많습니다. 지금 카바 이것도 지금 이 자리 이건 조금 내려가는 추세긴 한데 이런 것들도 아직 뭐 단기적인 흐름에서 한 7,800원, 7,900원, 뭐 8,000원 이런 자리만 지켜주는 움직임이 여전히 나오면 이것도 여기서 머물다가 이렇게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뭐 이런 것보다는 아까 좀 이렇게 위로 가 있는 것 노리는 게 좀 좋긴 한데, 이런 것들도 그냥 언제든지 올릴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놔 있기 때문에 그런 별 뭐 자기가 기준에 맞게 자기는 이 코인이 괜찮고 이런 차트 흐름이 좋다 이러시면은 거기에 맞춰서 기준에 맞춰서 진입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엔진코인 이것도 자리가 언제 괜찮던데요. 보니까 지금 보니까 요거는 조금 더 좋은 흐름이죠. 이런 것들 올렸다가 눌러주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눌러주고는 있지만 여기 이제 21선 부근 때 이런 자리만 지지만 나오면 또 이렇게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패턴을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카이버 네트웍스 요것도 이제 여기 이제 지지를 받고 한번 올렸기 때문에 여기 이제 한 4,000원대만 이탈이 없다 하면 요것도 뭐 여기서 이제 진입 자리를 노려보시고 4,000원대 손절 라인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뭐 코인들이 워낙 많습니다. 뭐 여러 가지 코인이 있고 체인링크 이런 것들 코인이 워낙 종류가 많고 좋은 자리에 있는 것들도 많은데 이런 것도 좀 좋은 타점이죠. 여기서 이제 이런 자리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한번 체인링크는 이런 것들 뭐 그냥 기준에 맞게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준이 없이 그냥 무조건 여기서 따라 들어가는 매매를 하시면은 조금 그런 것들에 대해서 손실을 보실 가능성도 크고, 절대 이제 그 100%는 없기 때문에 손실이 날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절대 이렇게 따라 들어가는 매매를 하실 때는 본인의 돌파 이런 타점 근처에서 진입을 하셔야지 최소한 요 위로 가는 슈팅을 먹을 수도 있고 수익도 극대화되고 본인의 심리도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그런 거 없이 이제 도지코인이 난리 났었죠. 도지코인 이런 것들, 뭐 여기 물려 계신 분들 혹시 계신가요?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움직임이 워낙 좋게 나오곤 하지만 이렇게 강력하게 올릴 수 있지만 내릴 때는 이렇게 가차없이 내립니다. 그래서 500원대 이런 자리에서 뭐 청산을 하시는 분들은 잘하신 건데, 이런 자리에 청산을 못 하시고 버티고 계신 분들은 지금 마이너스가 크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절대 이런 자리에서 진입을 하시면 안 되고, 개미들이 버틸 수 있는 흐름이 어떤 흐름에서 보셔야 되냐 하면은 최소한 이렇게 단기적인 흐름에서 돌파 타점을 노리셔야 돼요. 이런 것들. 여기서 이제 돌파하는 자리가 이제 이 자리니까 여기서 노려서 이제 뭐 이렇게 먹던지, 아니면 이런 이탈이 나왔으면 이런 것들 일봉상은 지켜줬기 때문에 또 괜찮은 거예요. 이런 것들은 꼬리는 길게 달렸지만, 그래서 돌파 타점에서 이렇게 노리시는 이 단기적인 돌파 흐름을 노리셔서 위로 스윙을 노리시는 그런 타점을 가지고 진입을 하셔야 되고, 이런데 막 이렇게 막 따라 들어가신 매매를 하시다 보면은 한번 물리면 손실이 엄청 커질 수가 있고, 본인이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위에서 따라 들어간 매매 하지 마시고요. 좋은 자리에 있는 것들, 이런 것들 한번 타점을 잡아가지고 그렇게 보셔야 된다. 그래서 swipe 이런 것들도 보시면 지금 여기 딱 지지 라인 나와야 되는 자리가 딱 보여지는 자리가 있고, 지금 올리고 있기 때문에 눌렀다가 올리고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흔들 수는 있지만 이것도 이렇게 한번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100%는 없기 때문에 항상 대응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어느 정도 손절 라인들 정해놓고 본인만의 기준에 맞춰서 그렇게 맞춰서 대응을 하시고, 이렇게 코인들 자리 좋은 것들 위주로 이렇게 돌파 타점 나오는 것들로 단타나 스윙 가져가시면은 좀 수익이 좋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하락하는 흐름 나오는 것들 이제 보시면은 뭐 많이 걱정하고 계신 것들이 뭐 메디블록 이런 거죠. 메디블록 이런 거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메디블록 지금 이제 이탈을 했는데 몸통으로 지금 약간 메디블록이 지금 여기 이탈을 해서 이제 169원입니다. 근데 이제 뭐 여기서 이제 169원인데 여기 밑에 보면은 가격대별로 막 매수 호가가 엄청 걸려 있어요. 매수 호가가. 이게 개미들이 이렇게 걸어 놓았을까요? 매도 호가도 이렇게 약간 가두리 양식처럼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것들은 가격대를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조정하려고 하는 그런 일정 범위 내에서 그런 움직임이 보여지는 그런 차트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큰 흐름에 보시더라도 지금 이제 169원, 지금 움직임이 한 150원대를 지켜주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 저가가 142원인데 이건 약간 더 내려오긴 했는데 뭐 이런 흐름에서 142원 정도, 142원, 지금 140원대 지금 흐름만 지켜준다 하면 괜찮습니다. 아직도 메디블록은. 그리고 200원대 제가 들어가셔라 하신 분들은 작전을 짜셔서 150원, 100원 이렇게 뭐 작전을 짜셔서 대응을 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150원대 오면 1차 매수 200원대 하시고 150원대 오면 2차 매수 하시고 100원 부분이나 이런 데 이탈 나가면은 손절 치시고 그렇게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손절 없이 수익은 막 100%, 200% 넘게 먹고 싶고 손절은 절대 안 하려고 그러고, 그건 욕심입니다. 욕심을 가지고 매매하시면 손실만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식이든 뭐 코인이든 이런 차트를 보고 매매하는 거는 진입을 하실 때 원칙과 기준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지, 본인의 욕심, 그러니까 나는 수익 100% 막 1000% 먹을래 이런 욕심을 가지고 대응을 하시면은 손실은 절대 용납이 안 돼, 뭐 그런 식의 마인드를 가지고 임하시면 수익을 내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뭐 단기적으로는 수익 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뭐 주식이나 코인 시장에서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손해가 크게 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 유의하시면서 차트적인 부분은 기술적인 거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따라가시면 되는 거고요. 더 중요한 거는 본인의 멘탈입니다. 심리적으로 안정되고 원칙과 기준에 맞게 매매를 하시면서 편안한 마음으로 들고 가실 수 있는 그런 타점으로 진입을 하시고 이탈을 하는 움직임이 나오면 손절 치시고 가는 것들은 좀 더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가시는 그런 매매를 하시면은 코인 시장에서도 편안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뭐 코인 한번 분석을 해봤고요. 본인이 궁금하시거나 이런 코인들 어떻게 흘러갈 건지 한번 예측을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고 대응을 하는 거고요. 이렇게 진입하실 때 항상 전략을 가지시고 그렇게 진입을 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후원해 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앤트박은 구독자 여러분들의 좋은 수익을 항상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